당구는 큐니. 지금 바로 다운로드.
집중력을 잃지 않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서로 힘든 경기하는 상황에서도 이런 경기는 힘든 경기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.
자, 선수들에게 들어보면 경기 운영 방식이 좀 달라진다.
네.
변수도 워낙 많고 또 시간에 대한 고려까지도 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단순히 디펜스로 갈 수가 없다 얘긴데, 야, 지금은 여기서 단축을 오가는 횡단샷. 임꺽잉 선수의 표정이 예, 약간 미심쩍은데요. <laughs> 저 왼쪽에 임꺽잉 선수 표정 보셨죠?
<laughs> 서로 타이푼 선수의 또 예, 인사를 하지 않고 예, 약간 좀 또
살짝 했어요. 예.
예, 약간 하면서.